예, 우리 앞에 계신 분들 또 옆에 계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통치하십니다. 한번 선포하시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통치하십니다. 예. 예. 여러분, 이 말이 사실상 복음입니다. 예, 이게 복음이에요, 진짜로. 예. 자, 그래서 오늘 이사야 52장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사야 52장 7절에서 10절까지. 이사야 52장 7절에서 10절까지. 네. 자, 우리 한 목소리로, 네. 자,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들을지어다 들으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 봄이로다. 너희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발하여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모든 땅 끝까지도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우리가 복음 하면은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 받고 우리 천국에 가는 것, 이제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또는 복음을 전파한다 했을 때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예, 그런 메시지를 중심으로 우리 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적으로 복음이 무엇인가 했을 때 성경은 이 복음이라는 것을 상당히 넓게 또 깊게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예. 복음이라는 단어는 신약 성경의 단어가 아니고요. 원래 오리지널은 구약 성경의 단어입니다. 구약 성경의 복음이라는 단어가 먼저 나오죠. 예. 히브리어로는 베소라, 이거를 동사로 복음을 선포하다 이러면은 바사르. 예. 이 구약 성경의 이 복음, 아름다운 소식, 좋은 소식이 먼저 그 개념이 나와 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복음이라는 개념을 먼저 저 이스라엘 백성에게 구약 성경을 통해서 계시해 주셨어요. 그것이 신약 성경에 그대로 연결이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누가복음에 보면 가버나움 회당에 가셔서 유대인이셨기 때문에 늘 하시던 대로 안식일 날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사, 순회 전도자 랍비셨기 때문에 말씀을 딱 받았는데 이사야 두루마리를 받으신 거죠. 이사야 말씀을 딱 펼치면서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선포하려 하심이라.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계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선포하려 하셨습니다. 갇힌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보게 함을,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님의 은혜의 해와 신원의 해를 선포하게 하려 하시며, 그 이사야의 말씀을 그대로 읽으시면서 말씀을 선포하신 장면이 누가복음 신약에 딱 나옵니다. 그 신약에서 그 복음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 때 그 복음이 이사야에 나오는 복음이에요. 또 이사야는 이 복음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데 오늘 이 52장에서도 나옵니다. 복음이 도대체 뭐냐? 특별히 이 마지막 시대에 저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우리 한국 교회가 이제 막 달려나가고 있는데요. 저 유대인들에게, 이스라엘에게 복음을 선포한다는 것이 어떤 메시지로 선포하는 것인가? 성경이 아주 구체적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복음을 가져온다는 거죠. 평화를 공포하며, 평화의 왕 되신 메시아 예수아를 공포하는 거죠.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복음이죠. 복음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구원, 히브리어로 예슈아, 우리 예수님의 이름이죠. 예수님의 히브리어 이름이에요. 구원, 예슈아를 공포하며, 자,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예수 천당 불신지옥 하는 자의 발이 아름답도다 이랬나요? 너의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여러분, 이게 이스라엘에게 전하는 복음의 메시지가 돼야 돼요. <laughs> 이스라엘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눌리지 말아라. 너의 하나님이 다 통치하신다. 너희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다 섭리하시고 다스리신다. 이게 복음이라고. 이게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성경에. 그러니까 이 마지막 시대는 좀 성경적으로 복음을 전해야 돼요. 성경적으로. 2000년 교회사 동안 쌓인 우리의 어떤 그런 전도 학교, 뭐 전도 방식, <laughs> 뭐 사영리법, 무슨 뭐 알파고 무슨 뭐 그런 식으로 말고 이스라엘에게는 성경적으로 선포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통치하시는데 어떤 방식으로 통치하십니까? 말씀으로 통치하시죠. 말씀만 하시면 돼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출해 내실 때도, 그죠? 그냥 말씀만 하셨어요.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양을 잡아라.
피를 문설주에 발라라. 그죠? 그리고 그날 밤 급히 일어나서 허리를 동여매고 양고기를 확 구워서 먹고, 그죠? 맛자를 먹고 이렇게 다 전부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여 어린 양의 피를 발랐더니 하나님의 심판의 신이 다 넘어갔죠. 그렇게 생명을 구원받아서 또 광야까지 나간 거죠. 홍해 앞에서 어떻게 또 죽음의 위기에 놓였습니다. 뒤에는 애굽의 군사들이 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모세에게 손을 들어서 홍해를 향하여 뻗쳐라. 말씀만 하시면 돼요. 그러니 홍해가 갈라진 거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통치하시는데 말씀만 하시면 돼요. 왜? 왕이시기 때문에. 네. מלך העולם. 유대인들이 맨날 그러잖아요. 네. אדוני שמים מלך העולם. 온 세상의 מלך 왕이시다. 하나님은 통치자고 왕이시기 때문에 왕은 직접 내려가서 뭐 칼 들고 싸우실 필요도 없어요. <laughs> 말씀만 하면 돼요. 그러면 모든 천군 천사들이 다 일하고 수종드는 거예요. 당신의 백성들은 그 말씀에 순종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이 말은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하나님이 말씀대로 이루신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그대로 성취하신다. 요게 복음이에요. <laughs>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복음서, 소위 사복음서라고 하는 이 복음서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표현이 뭡니까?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네. 기록된 대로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전부 막 예수님의 말씀, 가르침, 기적, 죽으심, 부활하심, 심지어는 출생, 심지어는 저 애굽까지 도망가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것조차도 애굽에서 내 아들을 불러내었다 했던 그 호세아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예수님의 모든 삶과 사역과 죽음과 부활 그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라는 거예요. 말씀대로 이루어졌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다 다스리신다. 요것이 복음. <laughs> 이게 복음이에요. 이런 말씀의 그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은 무조건 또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약의 말씀 자체가 또 복음이에요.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복음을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